이재명 대통령이 튀르키예를 국빈 방문했는데요. 혈맹 관계라면서 협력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어떤 분야에서 협력하는지 살펴볼게요. 첫 번째는 방산 협력이에요. 혹시 알타이 전차 아세요? 우리나라 흑표 전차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튀르키예 전차거든요. 이런 성공 사례를 더 많이 만들겠다고 했어요. 공동 생산, 기술 협력, 훈련 교류까지 계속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두 번째는 원전이에요. 튀르키예가 북부 시노프 지역에 원전을 짓고 있는데요. 여기에 한국이 협상국으로 거론되고 있거든요. 양국 정부가 지원하기로 합의했으니까 우리 원전 기술이 튀르키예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. 세 번째는 바이오랑 에너지예요. 에스케이플라즈마가 튀르키예 혈액 제제 사업에 참여하게 되는데 혈맹 관계라서 더 의미 있다고 했죠. 그리고 씨에스윈드는 풍력발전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어요. 에이아이, 디지털 분야 협력도 추진한다고 합니다. 특히 주목할 건요, 경제공동위원회가 십 년 만에 재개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전략적 동반자 관계 공동성명도 채택됐고요. 한국 기업들 튀르키예 진출 기회가 늘어날 것 같은데요. 여러분은 이 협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